오늘 스펙을 좀 바꿀 거야. 제 캐릭터 아이템 세팅하고 좀 바꿀 거거든, 전략을. 아, 이거 이걸 발라야 이거 발라야 되네. 몇 프로인데 확률? 피브이. 야, 씨발 일 퍼센트? 야, 형도 잘 뜨냐 이거? <laughs> 야, 이 씨발. 야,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전일님 슈퍼채팅
아.
어,
야, 원재야, 나 씨발, 야, 액세서리 두 개, 반지 두 개 하고, 야, 벨트가 다 물방에 떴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돌리냐?
돌려야지. 리더 해야지.
아,
아, 금방 나와. 불법 아니잖아.
알았어. 아, 이거 바를까 말까. 아, 씨발, 겁나 고민되네. 가자 그냥. 야, 이거 바르는 게 맞아 이거. 바르자 이거. 씨발. 야, 니거 좀 해봐.
제가 바로 뛰겠습니다, 형님들. 바로.
오! 야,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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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뭐야?
봐봐, 내가 내가 선택지.
야! 그렇지, 잘했어. 야, 렌즈가 석을, 석을 제대로 살리네. 야, 니가 다 해, 이거. 야, 니, 야, 너 다 해, 이거. 너 다 해. 너 다 해. 야, 야, 기다려봐. 그렇지. 좋아. 너 다 해. 야, 모자 벗어야 돼.
제발.
야, 모자 벗어야 석 살려. 그렇지. 그렇지. 와, 물방 또 나왔어.
버려, 버려. 리덕으로 가야 돼. 제발. 제발.
전일님 슈퍼채팅 오만 원 감사합니다. 렌즈계 멋지네 시오도.
아, 아우, 감사합니다, 선일 형님.
고맙습니다.
아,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잘 봐야 돼. 넘어갈 수도 있어. 잘 봐야 돼.
자, 렌즈예요, 렌즈. 인범 유튜브 제 거 드슬법사하는 우리 렌즈예요. 많이도 도와주십시오.
인범의 방송 끝나면 항상 방송하니까 많이 놀러오세요, 형님들. 아, 이제 안 나온다.
너가 계속해. 야야야, 이거, 이거 성 네가 좋아 이거. 네가 이거. 끝까지.
오십 개 내로 하나 띄우겠습니다, 형님들.
형님들 장갑 육짜리 팔지 말고 팔짜리 팔아 나한테.
야, 일 퍼센트가 진짜 안 나온다.
야! 야야야야야야야! 야! 야! 야, 좆될 뻔했어. 야! 야, 이거 야 형들 한 번 더 누른 거 아니냐 이거? 야, 이 새끼 또 야 눌렀어. 눌렀어. 눌렀는데 또 나온 거야 이거.
청경님이 flex 백 개를 선물.
야, 청경님 백 개 감사합니다. 와. 야, 개취야, 너 씨발 완전 개금손. 자, 이거 야 벨트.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자, 우리 더니 누나 고맙습니다. 인사드려.
감사합니다, 더니 누나.
더닐님 슈퍼채팅 오만 원 감사합니다. 렌즈 살아있네 시오토.
천천히.
자, 열다섯 개 남았어. 열두 개.
열 개.
야, 기적을 보여줘.
제발. 제발! 마지막. 마지막!
아. 야, 더 사줄게, 더 사줄게, 더 사줄게. 야, 너가 이거 마무리해, 이거. 야, 니가 완전 금손이야, 이거. 야, 이, 아니구나. 자, 내가 더 사줄게요. 자, 벨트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우리 박민영님, 야, 좋아요 눌러주셔서 고맙습니다. 야, 렌즈가 금손이야. 씨. 자, 가. 가자.
천천히.
야! 야, 렌즈!
성경님이 flex 백 개를 선물.
야! 청경님 감사합니다. 야! 졸업이야, 졸업이야. 오케이. 야, 내, 내 의자냐, 이거? 이야! 좋아. 야, 이걸 만들어버리네. 사대가 맞네, 나랑. 얘 렌즈랑. 야, 좋아. 좋아. 졸업했다. 됐다. 기다려봐. 자, 이러면 리더 얼마냐, 지금? 잠깐만. 도장. 방패 꼈고. 자, 지금 리덕이 damage reduction 이십칠에 피브이피 십오. 총 얼마냐? 사십이지, 지금. 자, 여러분들, 우리 일번, 인범 포함 싹 다 내가 이거 한번 다시 맞아볼게요. 제가 좀 차이점을 좀 보게. 우리 개미가 지금 십오 분 남았거든요, 형님들. 저 윈성에서 한번 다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은 나 기존의 아이템으로 바꿀게. 자, damage reduction이 지금 이십삼에 십이입니다. 삼십오예요, 삼십오. 나 뮨 준비. 나 뮨 줘봐. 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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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뮨. 오케이, 뮨 들어왔어. 자, 형들 나 때려. 트리, 트리 go! 자, 뮨 상태야. 힐, 힐 밀지 마봐. 나 이제 주홍이 먹고 있어. 자, 주홍이 먹고 있어, 주홍이. 오케이, 그만. 자, 그만. 자, 그만. 자, 이거 reduction 아니야, 지금. 자, damage reduction 이십칠에 사십이. 맞지? 자, 형들 트리 준비. 하나. 야, 뮨. 힐 주지 마. 둘, 셋, go!
야, 요 정도 M이 다, M 다 쓴 거 같은데. 야, 끝난 거야? 뭐야, 끝났어? M 올인났대? 야, 끝난 거네. 야, 원재야, 다르다. 자, 게일, 야, 자, 게일 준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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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야, 게일만 넣어보자. 자, 게일, 나 게일 맞아봐. 기다려봐.
무엇이든 맡겨만 달라고.
가, 가파 찼잖아. 자, 형들, M탐에 M탐. 이리에서 이원재 개새끼가 대장놀이 했네, 지금까지. 야, 이 새끼가 나 친구인데 나도 나한테 안 알려주고 더러운 새끼. 나 어제 스무 번 죽는 거 이제 보고 이제 나 이제서야 나한테 알려주고 더러운 새끼. 와, 씨발 새끼. 야, 어제 내가 스무 번 넘게 죽었잖아. 그래서 이제 또 전화 와가지고 야, 이몸아 사실 뭐 <laughs> 잠깐만. 야, 방패 찬 거야 그냥 이거. 내가 왜냐면 난 스왑을 하거든. 내 손가락으로. 형들 나, 누나 나 게일 준비해봐. 나 여섯 시 나 밑에. 나 게일 넣어봐. 게일. B. 들어왔어. 야, 트리 달려. 인범티비. 오, 나 피가 왜 안 되지? 어? 나 지금 아무도 안 하고 있어. 나 리독셋이야 지금. 자, 뮨 떨어졌어 지금. 아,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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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야, 케이. 야, 야, 이원재, 케, 잠깐만. 야, 이원재. 이게 게일이 들어가도 리덕이 높으니까 비슷하네.
무엇이든 맡겨만 달라고.
어?
야, 이거 게일 들어와도 이거 리덕이 높으니까 좋은데?
그만 보여주고 빨리 싸움하러 가자.
아, 이 새끼 패치될까봐 그러구나. 알아서 꺼져. 어. 야, 오늘 영상 오늘도 비공개. <laughs> 야, 형들 오늘 영상 비공개야 이거. 엔씨에서 패치할 것 같아.